한강 낚시 출발합니다. 시원합니다. 덥네요, 지금. <laughs> 자, 낚시인들이 구석구석 지금 엄청나게 많네요. 저 위에 상류 저 위에까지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 정국에 있는 낚시인들이 겨울 내 이쪽 아래쪽으로, 남역 쪽으로 이렇게 많이 오셨네요. 오늘도 저 상류에서부터 하류까지 이렇게 둘러보았는데, 중상류 쪽으로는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낚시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자리를 하고 계십니다. 조금 늦게 왔더니만 지금 자리가 없습니다. 생자리를. 다듬어서 낚시를 해야 될것 같아요. 저 한갑수, 어떻습니까? 생자리 포인트는 자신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또 땀을 흘려가지고 낚시를 해야 될것 같네요. 건너편에 양해를 좀 구해야 될것 같네요. 건너편에 한분 앉아 계시고 저는 이 앞쪽으로 어 갈대나 우드를 조금 제거를 하고 포인트를 앉아야 될것 같습니다. 자 오늘 포인트에 진입하기 위해서 낫을 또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낫을 들어야 되겠죠 길을 내야 되기 때문에 자, 자연을 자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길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하는 어, 보면은 수초 제거기 하고 개척기입니다 개척기를 활용을 해야 앞쪽에 있는 수초나 부들를 작업을 좀할것 같아요 일이 없소 앞에 계시는 선생님 예 네, 오늘 여기서 낚시 좀해 되겠지요? 여요 목적지가 목적이신데 상갑수 아예 네? 여기서 좀 하겠습니다 예 아, 네, 네, 네. 검색사 좀 사야 되니까 버리지 마세 이해 좀 해주세요. 비연 쓰지 말고 목소리 납니다. 목소리나. 아, 이 전방 다 차리고 나니까 사람 잡겠는데요. 자, 오늘 제가 여기에서 낚시를 할 포인트입니다. 보시면은 마그마자들 편성을 피고 지금 중앙 쪽으로 조금 다들 편성을 할까 합니다. 자, 갈대 그리고 부들 그리고 떼짱을 조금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텐트를 치고 오늘 날씨가 영하 한 2도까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춥지 않도록 방한 장비 해서 그렇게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항낚시 출발합니다. 시원합니다. 덥네요, 지금. 지금 수심대가 1m에서 조금 높습니다. 1미터에서 1미터 1m 한10 정도 수심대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닥은 비교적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오늘 채비는 봉관절 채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달맞이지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바늘은 두 바늘 채비를 세팅을 했습니다. 한 바늘은 붕어 트위스트 6호 바늘 그리고 위에 바늘은 트위스트 5호 바늘을 매수입니다. 두 바늘 채비를 해도 고기를 랜딩하는 데는 아무 무리가 없기 때문에 두 바늘 채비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지벌을 시켜 가면서 낚시를 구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떡밥하고 지렁이 짝밥 미끼를 사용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하는 낚싯대는 DIF 체험맨 무전 무패 골드를 사용을 합니다. 초경절 낚싯대로서 압축이 더잘 되고 고기 랜딩도 굉장히 잘 되는 편입니다. 46톤 카본입니다. 안녕하세요. 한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우리만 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멀리 왔습니다. 그게 말이요 왠일이야. <laughs> 의성이에만 <맘이> 있어도 <laughs> 충분한데 네? 얼어버렸어요. <laughs> 네, 겨울이라서. 예, 네, 얼어머렀어요, 그쪽으로. 어. 아. 오 얼어 가지고 네. 어제 갔다가 얼어 죽는 줄 알았어, 며칠 전에. 자, 대박, 대박 날수지요 예, 고맙습니다. 오리가, 오리가, 물이 지어가지고 죽어네 아따. 오리 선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마리네, 열한 마리. 11마리. 자, 대편성은 짧은데, 36대에서부터, 404244. 4, 6, 4, 8, 5, 0대까지 편성을 했습니다. 수심은 1m 내외의 수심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미끼 낚싯대 무전무패 골드 받침대 체험의 무전무패 골드 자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좌측에서 우측까지 자 식사를 하니까 지금 어두워져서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사용하는 떡밥을 하고 지렁이하고 이렇게 짝밥을 사용을 합니다. 보시면은 두 바늘 채비를 사용을 하는데 하나는 떡밥 하나는 지렁이 이렇게 짝밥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집어를 시켜가면서 두 바늘 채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봉관절 채비를 지금 사용을 합니다. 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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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하게 밀어라, 밀어라. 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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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 아유. 물잘 좋다 멀척이구나 멀쩡해도 네. 될까요? 해보자 보자 하나 둘셋 울차차차 어우 여기 떨어졌다 어머야 아무튼, 물에 빠질 뻔 했습니다. 자, 이 녀석입니다. 딱 턱걸이 되겠는데요. 오, 저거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오른쪽, 오른쪽, 2번. <laughs> 자, 이거, 재고. 재 보겠습니다. 30.3 턱걸입니다. 이30.3 <laughs> 턱걸이, 월척. 자, 여러분. 초저녁 입질에. 자, 시원합니다. 한번 합시다. 시원합니다. 한 마리 했습니다. 그렇다. 자라자라자라여덟치 초가. 씨알이 잡니다. 자, 여덟치 초가입니다. 간거리 간거리. 카메라 두개 켤라 고 이게 머리 아프다 지금 뭐야 자, 깜거리 깜거리. 자 두마리 두마리 자 낚싯대 세대 나와있습니다 세대 어허 참 세대가 나와있어요 자 이녀석 먼저 갈무리하고 자작을 합니다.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laughs> 자, 한번 더. 시원합니다. 자작 안네요 바늘이 안 빠져, 이거. 아이고야. 아저씨. 이안 빠져, 이거. 엄마야. 찍게 다가 간다, 수술 찍게. 허리가 짧아 나누니까 바늘이 주둥이에서 빠지질 않습니다, 이게. 자, 두 마리 추가합니다. 엄청 살벌하네통 통통 튀어서 오네요. 단수도 추가합니다. 예쁜 붕어네요. 오우요것도뭐 턱걸이 되겠네 어우.. 이 녀석은 힘을 더써래 아홉 치에서 턱걸이 왔다 갔다 하네요 뭐. 아주 예쁩니다 이거 뭐. 여기서 그러면 안탈든지다 넘어가지고 다 넘어서 그래야 되또한 마리 추가합니다 <laughs> 또한 마리 추가합니다 <laughs> 아우 뭐야 우 씨앗 딱 거기서 거기네, 이거. 딱 29에서 30 왔다 갔다 하는 부분입니다. 자, 또한 마리 추가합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동간절 채비입니다. 찌를 쭉쭉 밀어주네. 음, 씨알 괜찮다. 오, 씨알 좋아. 하나, 둘, 셋. 아우, 씨알이 아주 좋은데, 요거는. 또얼척되겠는데이거는 월척 되겠죠? 에이, 잠깐만 있어라 내려오느라 내려오느라 내려오. 잠깐만 있어라 세줄게 아이고 29.5cm 입니다 <laughs> 29.5cm. <laughs> 자, 주둥이 <주디에> 이거 빼고. 됐. <laughs> 자, 한 마리 초과했습니다. 시를 몸통까지 쭉 밀어 올린. 시알 좋 그렇지. 시 좋아. 이 척이로구나 하나, 하나 둘셋 차차차차 아우 덩어리야 이거는 오랜만에 조금 더큰 시야 를네 아우 좋다 아, 월척이 훨씬 넘지요. 한 30, 한 2, 3 이상은 되겠네요. 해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작은 거낚다가 이제 또 보니까 큰줄 알았는데. 31cm입니다. 31cm. 31cm. 자, 그래도 월척입니다. 자, 또 월척 한수 추가. 어, 주둥이에 이거. 아유 목구멍 깊이도 들어갔다. 아이고야. 손으로는 뺄수 없고, 너들은 먹기 좋지만 나는 빼기는 힘들다. 아주 좋습니다. 공이 트고 이제 날이 밝기 시작을 합니다 김치! 아이고! 오우 좋다 자 산림막에 넣타다가한 15개 정도만 띄워주고요